옛날 옛날에 마법 세계에 담보라는 친구가 살았어요. 담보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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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무슨 일이야?
절대 끊어지지 않는 내게 정말 소중한 대파를 잃어버렸어.
어, 알았어. 그럼 나의 능력으로 그 대파를 찾아줄게. 뾰로롱.
와, 대파다, 대파. 절대 끊어지지 않는 내게 정말 소중한 대파를 찾았어. 담보야, 정말 고마워. 안녕.
안녕, 잘 가. 아, 이제 일할 시간이네. 그럼 오늘 인간 세상에 무슨 일이 있나 한번 볼까?
이렇게 담보는 시간을 되돌려 친구들과 인간 세계를 도와주며 살았습니다. 할리퀸과 자스민은 아주 친한 친구예요. 둘은 오랫동안 함께 봉사를 하러 다녔습니다.
<laughs> 우리 오늘 어디로 봉사 갈까?
우리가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어, 어, 아이고, 루비야. 어, 어이쿠. 어, 어, 내 지팡이가 어디 갔지?
할머니, 괜찮으세요?
어, 내 지팡이 좀 찾아줘. 지팡이가 안 보이네.
지팡이요? 지팡이 여기 있어요.
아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할리퀸과 자스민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며 살았답니다.
그래, 가자.
난 착한 척하는 인간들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 어떻게 하면 둘의 사이를 갈라놓을 수 있을까? 음, 아하!
나나나나.
저기 할리퀸 친구 자스민씨죠?
네, 무슨 일이세요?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뭔데요?
할리퀸 씨가 당신 보고 키 작고 멍청하다는데요?
뭐라고요?
좋았어. 저기 자스민 친구 할리퀸 씨죠?
네, 무슨 일이세요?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뭔데요?
하, 자스민 씨가 당신 보고 못생기고 멍청하다는데요?
뭐라고요?
좋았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너야말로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내 뒷담화 했다며?
내가? 나 그런 적 없어. 네가 내 뒷담화했잖아.
뭐라고?
이제 거짓말까지? 너 같은 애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우리 이제 절교해.
누가 했소리? 나도 끝이야! 하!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내일 봉사도 있는데 진짜 할리퀸이 그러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아, 내가 너무 심했나? 정말로 자스민이 그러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아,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삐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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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르릉.
어머,
아, 이제 내가 나설 차례가 된 것인가? 너네 둘은 서로 뒷담화하지 않았어. 데드풀이 사이 좋은 너네 사이를 시기해서 이간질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네 둘을 싸우기 전, 이전으로 시간을 되돌려줄게. 뾰로롱.
아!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그거 데드풀이 그런 거예요.
어? 나한테도 데드풀이 그랬는데?
아, 데드풀이 우리 사이를 시기해서 이간질한 거구나.
아, 그럼 우리 이제 우정을 변치 말자. 근데 데드풀을 어떻게 혼내줄까?
데드풀은 나한테 맡겨. 내가 혼내줄게.
그렇게 담보의 도움으로 자스민과 할리퀸은 화해를 하고 데드풀은 담보에게 잡혀왔습니다.
야! 나 왜 둘 사이를 이간질 시킨 거야? 어?
내가 알려줄 것 같아? 어?
너는 아주 벌을 받아야 돼. 입만 사정을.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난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laughs>
어이 친구, 요즘 게임은 잘 돼가나? 여기 좋은 먹잇감 있는데 가져갈래?
아니, 안 갈 건데?
드디어 먹잇감이 온 건가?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